둘, 셋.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훈앤정 훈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과장님, 저희 오늘 어디 촬영을 하러 가죠?
자, 오늘은 저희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이제 수직형 타운하우스 촬영하러 가기로 했는데, 자, 여기에 대한 간단한 이제 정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총 이제 3개 동 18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이제 전용 면적은 25평, 이제 확장 평수 이제 11, 이제 실사용 면적 다락 공간까지 포함을 해서 총 이제 41평형인 이제 수직형 타운하우스예요.
네. 그러면은 다락 공간이 있다면 이제 3개 층이라는 소리네요?
아니요. 3개 층은 아니고 4개 층이에요.
4개 층인가요?
네, 4개 층으로 돼 있어요.
아, 그쵸. 그러면 현장 가기 전에 이 현장에 대한 간단한 장점 몇 가지만 저희 한번 나열해 보시죠. 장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한 첫 번째 장점은 일단 버스 정류장 도보로 한 3분 거리?
네. 그쵸. 3분 거리 한 200m 정도 된다고 봤죠, 저희가.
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죽전 이제 생활권인데 죽전역까지 한 5km 정도, 네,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거밖에 안 걸려요?
그렇죠. 5km면은 차량으로 한 10분 이내로 뭐 도착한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제가 또 알기로는 이제 유럽풍의 느낌이 강하게 나는 이제 수직형 타운하우스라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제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정말 유럽에 와 있는 듯한 그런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예쁜 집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하시죠.
저도 화이팅입니다. 네, 먼저 지하 주차장 공간을 안내해 드릴게요. 총 이제 3개 동 18세대로 주차 100% 가능한 공간입니다. 승강기를 이용해서 광장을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이쪽 계단을 통해서 광장을 올라가는 방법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제가 계단을 통해서 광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저희 훈앤정의 김지훈 과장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주장훈 과장입니다.
네, 지하 주차장 잘 보고 오셨나요?
네, 제가 잘 설명시켜 드렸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단지를 한번 볼까요? 자, 이곳은 이제 빨강색 주황빛이 나죠? 주황빛이 나는 이제 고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제 총 3동으로 나눠져 있으면 이제 저희가 이제 오늘 보여드릴 집은 이제 이쪽 집입니다.
과장님, 혹시 지금 지하 주차장을 통한 입구 말고 만약에 도보를 이용한다면 어느 쪽으로 가는 게 맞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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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 해서 이제 올라오시면은 도보로 단지 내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 엘리베이터도 보셨죠?
네, 그거는 제가 꼼꼼하게 전부 다 설명드렸습니다.
네. <laughs> 엘리베이터 입구도 한번 보여주시죠. 그러면은.
그럴까요?
네.
엘리베이터 입구 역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공간입니다.
단지가 엄청 고급스러워요. 이제 현관문은 두꺼운 방화문, 그리고 이제 push door lock 코콤이 들어와 있고요. 이제 전실의 모습입니다. 전실은 이제 비앙코 카라라 패턴으로 패턴의 타일로 멋스럽게 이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긴 장으로 신발칸이 3칸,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제 하부장으로 신발장이 3칸이 들어와 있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신발 수납하시는데 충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뭔가요? 저 요게 뭔지 모르겠어요.
네, 이거는 지금 이제 LG 스타일러.
그렇죠.
네, 네네.
스타일러예요. 야, 저 이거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는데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들어오셔서 여기다가 이제 겉옷을 걸어 놓으시면은 딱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 계단 밑쪽으로 게스트 욕실이 있어요. 게스트 욕실에는 양변기와 이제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창고로 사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본격적으로 거실을 들어오게 됐는데요. 전체적으로 그레이톤 그리고 화이트톤으로 마감이 되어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 한번 살펴볼까요? 이제 벽은 이제 wainscoting이 되어 있죠. 그리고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 벽지, 실크 벽지가 들어와 있고요. 이런 전등들 포인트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여기도 중앙등이 없는 게 전부 매립등으로 해서 이제 LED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LG 하우시스 이제 창호가 들어와 있고요. 이 앞쪽으로는 이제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를 한번 볼까요? 네, 지금 밖에 비가 오는 관계로 안쪽에서 한번 비춰주세요. 테라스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와 있죠. 그 다음에 이쪽 벽도 wainscoting이고 이제 이쪽이 소파 자리가 되겠네요. 그리고 저쪽이 이제 아트 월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월 패드도 들어가 있고 이제 통합 거실이라고 써 있는 보일러 이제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방이에요. 이제 여느 타운하우스들과 마찬가지로 1층에 따로 방이 준비되어 있지 않고요. 거실과 이제 주방만 이제 구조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위쪽에 수납장들이 일자로 쭉, 그리고 밑으로도 상당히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 하시는데 충분히 여유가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싱크볼, 요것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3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여긴 당연히 후드가 있겠죠. 그리고 이곳은 이제 냉장고 자리입니다. 양문 개폐형 한 자리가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냉장고 자리가 지금 한 대인데 다른 이제 김치 냉장고나 이런 거는 어디다가 두면 좋을까요?
네. 김치 냉장고는 이쪽 뒤쪽에 보조 주방이 또 따로 있어요. 한번 들어와 볼까요? 조금 협소하기는 한데요. 이제 김치 냉장고를 이쪽에다가 설치를 하시면은 충분히 이제 입출입에는 지장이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환기창도 있고요. 이제 환기창으로 연기 나는 이제 음식이라던가 아니면은 냄새 나는 그런 음식들을 하실 때 여기에서 조리를 하시면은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문이 이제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냄새를 이제 실내로 들어가지 않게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수납장이 있는데 먹을 게 많이 들어있네요. <laughs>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주방에서 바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식탁 자리예요. 식탁 자리인데 6인용은 아쉽지만 좀 힘드실 것 같아요. 4인용으로 놓으시면은 적당하게 이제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하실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1층은 이 정도로 소개하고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곳의 구조는 참 특이합니다. 먼저 큰 방 쪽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이곳은 큰 방입니다. 큰 방인데 마찬가지로 한쪽 벽면이 전체적으로 이제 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와, 엄청 시원합니다. 이 기분이 시원하다는 거예요. 기분이 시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도 실크 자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이 이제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한번 보시면은 월 패드 2층에서도 이제 1층에 손님이 오시면은 알 수 있는 월 패드, 그 다음에 개별 난방 시스템, 그 다음에 콘센트들 해가지고 이쪽으로 TV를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방이 넓기 때문에 충분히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욕실과 드레스룸으로 이어지는 공간인데요.
네, 먼저 이쪽 세면대예요. 세면대 보시면은 이쪽에서는 이제 손만 씻고 이제 사용하는 세면대, 완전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샤워부스와 이제 용변을 해결하는 양변기가 이제 따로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샤워부스를 한번 볼까요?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것도. 그리고 이곳이 화장실입니다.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죠.
네, 지금 저기 욕실 스프레이건이 있어가지고 청소하시기에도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녀가 이제 한 분이신 경우에는 이쪽 방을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공간도 충분히 이쪽에 이제 붙박이를 짜셔도 되고 장롱을 갖다 놓으셔도 되고, 근데 이 안쪽으로도 이렇게 깊숙하게 시스템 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옷 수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과 저쪽 양쪽으로 이제 창이 나 있어요. 이쪽은 픽스 창이네요. 픽스 창이 들어와 있고 이쪽으로 이제 샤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걱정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문이 있어요. 이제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아까 처음 저희가 올라왔던 그쪽과 연결되는 계단입니다. 자, 2층도 마감이 되었고 이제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3층이고요. 3층에는 이제 방이 하나가 있어요. 이제 중간 방이죠. 중간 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곳은 중간 방이고요. 마찬가지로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창호, LG 하우시스, 그 다음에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고요.
과장님, 그러면 시스템 에어컨은 총 몇 대가 들어가 있는 건가요?
네, 총 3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거실이 한 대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 한 대, 그 다음에 중간방 한 대, 총 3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보시면은 개별 난방 시스템 통합 3방이라고 되어 있죠. 방 3, 그 다음에 콘센트 자리, 그 다음에 이쪽에는 문 뒤에 숨겨져 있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뭐 봉 같은 거를 설치하시거나 행거를 설치하셔가지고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작은 방, 중간 방이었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세탁을 할 수 있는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수도가 나 있는 공간이에요. 일종의 다용도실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아까 이제 1층에 이제 세탁실이 없어가지고 저 의아했었는데, 네, 3층에 있어서 조금 놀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2층에 이제 안방이니까 이쪽 올라와서 세탁을 하고, 이제 다음 소개해드릴 바로 테라스인데요. 테라스에다가 이제 세탁을 말릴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되실 것 같아요. 한번 나가볼까요?
지금 비가 아직도 오네요.
제가 그냥 화면상으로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시는 저기까지 완벽하게 차단을 해주신다고 하니 사생활 보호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3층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뒤 안 보이죠?
잘 보이는데요, 과장님?
아, 잘 보여요? 아, 보여드려야겠네요. 네, 이쪽에는 이제 욕조가 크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 안쪽까지 쭉 이제 길게 빠져가지고 욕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세면대, 그 다음에 뭐 양변기, 수납하고 모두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창이 나와 있어요. 위에는 픽스로 되어 있고, 이제 밑에는 이제 미닫이 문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다 이제 블라인드를 하나 설치하셔야겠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여기 장점이 전부 이렇게 배관이 다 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이 비앙코 카라라 패턴의 이제 타일로 마감된 거는 처음 봤는데 엄청 고급스럽네요, 생각보다. 네, 아주 멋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층 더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다락방이 있는데요. 약 5평 정도의 실사용을 하시기엔 좀 무리가 있고요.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실 만한 공간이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이제 마지막 층 다락 공간이에요. 뭐 창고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어린 친구들의 뭐 놀이방이나 아니면 뭐 애완동물이 있으신 분들의 애완동물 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이제 양쪽으로 이제 창이 나 있고요. 여기도 전부 이제 LG 하우시스 창이 들어와 있어요.
반대쪽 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키가 좀 큰 편이잖아요. 제가 바짝 서도 머리가 안 닿을 정도의 이제 나름 높은 층고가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짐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기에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이곳은 이제 용인 처인구에 위치한 수직형 타운하우스였습니다. 중요한 부분이죠. 이곳의 분양가는 어떻게 되나요?
네, 이곳에 지금 현재 저희가 촬영하는 지금 분양 사무실 자리는 이제 4억 4,800만 원이고요. 타입별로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 테라스 면적이라든지 조금 조금씩 이게 평수에 따라서 저렴하게는 4억 4천, 비싸게는 4억 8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제 타입별로 오시면은 저희가 좀 더 상세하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뭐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선 문의 주시면은 더 친절하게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말씀하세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아까 살짝 몰래 들었는데 실입주가 3천만 원으로도 입주가 바로 가능하답니다.
맞습니다. 일단 저렴한 실입주가 굉장히 메리트가 큰 집이죠.
비밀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내집마련연구소 훈행정의 김지훈 과장이었습니다.
주장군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